TV 모자는 하나 장만한 거고요. 제가 슬라임 바풍 호상 해볼게요. 제가 슬라임 안 볼까? 제가 엄청난 거대 바풍을 만들어 보려고요. 과연 가능할까? 구독과 좋아요 이참에 한 번씩 부탁해드리고요. 이것보다 더 큰 바풍을 만들 거야. 요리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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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조리. 사실 이게 진짜 잘 돼. 다른 것도 잘 되는. 이제 나 사실 다른 거 바풍 잘 못하는데. What? 한번 찍어야 되는데, 아, 이걸로 찍을 수가 없네. 아, 터트려 볼까요? 3, 2, 1. 오! 방금 봤어요? 신기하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다른 슬라임은 제가 바쁜 잘 못하는데 이게 특별히 좀 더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재밌는 영상, 여행 영상도 한 번씩 올라오기도 하고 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제가 아래에서 이렇게 찍는 모습 있는 것 같은데, 내 셀카봉을 사긴 샀는데 있긴 있는데 영상 옛날 찍게 전에도 있긴 있었는데 셀카봉 아래 하니까 자꾸 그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안 하는데 휴대폰이 무거워서 그런지, 바풍 실수 실패. 그리고 제가 그리고 있잖아요. 우리 엄마 생일을 알려드릴까요? 이번엔 이거는 다른 거는 제가 약속 지켰는지 안 지켰는지 몰라도 지킬 게 있었는지 안 지켰을지 뭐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아무튼 이거 맞아요. 왜냐면 구독과 좋아요 수가 많아지면 우리 엄마 생일도 공개할 수도 있어요.
우리 엄마한테 물어보고 우리 엄마가 동의한다면 구독자 수도 생각해보고 제가 해볼게요. 엄마 생일 구독자 수 많아지면 말해줘도 돼? 엄마 생일? 엄마 생일만 아는 건데? 구독자 수가 100명이 된다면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말해보겠습니다. 이미 지금 보고 있는 사이에 100명이나 100명 넘을 수도 있는데, 그것이 제가 영상 찍은 사이에, 근데 그럴 가능성은 적지. 올린 사이에. 아니면 구독자 더 적을 때 제가 올린 거예요. 지금 구독자가 아직 그러려면 좀 더 많이 모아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만든 일이 몇 월 며칠 이런 거 거기에 보니까 엄청 옛날로 되어 있더라고요. 사실 그거 아니에요. 그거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런 것도 보면 사실 우리 아빠가 옛날에 우리 아빠 올리거든요. 우리 아빠 옛날 유튜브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그런지 그거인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벌써 근데 이렇게 시간이 가버렸네. 구독자 수가 100명이 된다면 우리 엄마 생일을 말해줄 수도 있어요. 제 생일은 구독자 80명 되면 공개할게요. 그리고 우리 엄마 생일 구독자 100명 되면 공개하고, 제 생일 80명? 네, 제 생일 80명 되면 진짜 공개하겠습니다. 근데 어째 말한 것 같기도 하다. 이미 영상에서 말한 것 같기도 한 기분이. 일단 그때도 말해줄게요. 와우. 왓? 발로 터트리. <laughs> 밥 먹는 식사하는 분들 죄송합니다. 와, 내 발. 발에다 슬라임을 붙였더니 좀 더럽긴 더러워. 지금 집이라서 어쩔 수 없어요.
원 찢어져. 오, 이것도 은근 재밌는데? 네, 그래서 바풍은 언제 하냐고요? 바로 지금. 제가 오늘 지우개가 찢어졌거든요. 사실 우리 반가 지우개를 안 들고 하는지 자꾸 저한테 빌려달라 하거든요. 그래서 걔랑 같이 써서 두 배로 더 그런 건지 몰라도 일단은 지우개가 찢어져서 집에서 응급처치 중이에요. 필통 하나 넣어놨다 손으로 들고 와가지고 지우개만 그랬어요. 지금 테이프도 붙여놨고 그냥 잘라진 대로 써도 된다고요? 저는 잘라진 채로 안 쓸 거예요. 저는 제일 아끼거든요. 제가 사람이라 생각하거든요. 쭈쭈. 아, 맞다. 양치를 안 했지. 근데 너무 재밌는걸? 근데 이게 너무 재밌는걸? 조금만 더 하면 안 돼?
1분만 더 하고 오세요.
네, 우리 엄마 이렇게 말했습니다. 쫑쫑. 바쁘 아까보다 많이 되지는 않네. 지금 넣는 것 같죠? 넣고 이제 그만하려는 것 같죠? 그걸까요? 아닐까요? 그만할까요? 그만한 거 아닐까요? 방귀 소리 같죠? 원래 이게 들어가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방귀 소리 같아도 그냥 들어가니까 이런 소리가 나더라고요. 이거 맞다. 양 많아가지고 내가 다른 통에도 넣어놨었는데 그 통이 어디로 갔더라? 통에서도 불리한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일단 무조건 다 담아야 돼요. 여기에는. 이미 분리한 통인데 또 분리할 순 없어요. 거기도 거의 꽉 찼거든요. 거긴 작은 통이에요. 그래서 일단 넣었고요. 약간 튀어나오는데? 네, 완성이고요. 그래서 일단 저쪽으로 와서 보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할 게 있나? <laughs> 빈모자 등장. 빈모자 등장이에요? 가죽으로 만든 거구나. 아, 나 손톱 깎아야 되나? 또. 네, 그리고 나중에 곧 있으면 아주 상상도 못할 물건들이 나올 겁니다. 띵, 띵, 리모컨이 왜냐, 그냥, 띵. 그다음 잠시만요. 띵. 이거 띵. 이거 뭔지 잘 보이죠? 몰라요. <laughs> 이거 띵. 띵. 아, 모자. 모자 빅사이즈 만들어 볼게요. 거의 화면을 다 채운. 오, 모자가 화면을 다 채웠어. 그럼 안녕. 그럼 이렇게 하고 너무 영상 오늘 오래 찍었거든. 그래서 빨리 그만해야 될 것 같아. 그럼 안녕.